E B S 기초훈련 제십칠 강 예수님의 전도계획 위임, 대임에 대해서 같이 보고자 합니다. 누가복음 십 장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일 절, 이 절 두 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아멘. 어, 주님께서 어, 거의 어, 사역의 중반 정도까지는 계속 주님이 이렇게 사역하시면서 어, 데리고만 다녀요. 어, 실제적으로 어떤 전도 파송을 하지 않고 계속 보여만 주다가 어, 주님의 사역이 한 중간쯤 됐을 때 어, 제자들을 이렇게 파송하는 그런 어, 이 저 실제적인 전도 운동을 이렇게 펼쳐나가십니다. 첫 번째로 먼저 사도를 보냈고, 어, 누가복음 구 장에 보면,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 이제 칠십 인의 제자를 보내십니다. 어, 이때 주님이 어, 간 사역 중반까지 계속 이렇게 그냥 보내지 않고 데리고 다닌 것은 오늘 일 번에 보니까 제자들로 하여금 복음 운동을 이해했는지, 또 이 복음 운동을 할 사람인지 지속할 사람인지 그런 부분들을 점검하기 위해서 이렇게 계속 데리고 다닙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전도자냐? 지속하는 사람이죠. 뭐에 지속하느냐? 복음운동에 지속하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일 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초반에는 예수님께서 분명한 지시사항 없이 무조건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셨다. 그것은 먼저 생명적인 관계를 맺기 위함이며 또 하나는 인내심을 심어주기 위함이다. 물론 그들의 자발적인 봉사, 전도는 막지 않으셨지만 초기에 중대한 명령이나 목적을 두고 지시하신 적은 없으시다.
처음에는 단순히 음식 준비, 잠자리 준비 등의 소일을 시키셨다. 초기 일 년 동안 예수님의 사역을 관찰하는 것 외에는 별로 한 것이 없음을 살펴볼 때 놀라움을 금치 않을 수 없다. 그들의 정식 임명을 받은 뒤에도 전도의 일을 한 증거는 없다. 이번 때가 왔을 때 예수님께서 전도를 명령하셨습니다. 그것은 세 번째 갈릴리 전도 여행 때부터였다. 그때 주님께서는 전도의 계율을 분명히 알려주셨다 그랬습니다. 어, 주님이 어, 어, 처음에 어, 계속 이렇게 데리고 다닌 것은 먼저는 여기에 대한 분명한 어, 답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 계속 보여주신 겁니다. 예, 가르쳐줘가지고 배우는 지식보다 자기가 실제 확인하고 깨닫는 게 훨씬 사람한테 각인이 됩니다. 그래서 요즘에 그 교육 방법, 옛날에는 칠판에다 써서 가르치는 거였는데 요즘에는 실제 해보도록 하잖아요. 그죠? 해보도록 하면서 딱 경험을 하도록. 어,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인생의 모든 문제의 답, 아, 인류의 우리 인간의 근본 문제에 대한 답, 이 그리스도에 대해서 발견하도록 어, 주님이 계속 데리고 다니십니다. 두 번째는요, 어, 전도에 눈 열리도록, 어, 눈 열리도록 어, 데리고 다니십니다. 그 당시 종교 없었던 게 아니에요? 종교가 많았어요. 그 다음에 그 당시 문화가요, 로마, 지금으로 하면 그 헐리우드 문화처럼 로마 문화가 그 당시에 최고였거든요. 로마 문화를 속에서 살고 있던 사람들이요. 아. 그런데 뭐가 없어요? 인생이 답이 없는 거예요. 사람들이 계속 방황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있는 영적인 문제가 뭐냐? 에베소 이 장 일 절. 죄와 허물로 죽은 상태. 그 다음에 거기에는 답이 없으니까 수없는 종교 생활. 많은 종교를 이렇게, 이렇게 뭐야, 어, 찾아가고 찾고 헤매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게 보여주신 겁니다. 그래서 그 배후에 공중 권세 잡은 자, 이 사단의 정체에 대해서 실제적으로 귀신 들려가지고 고통당하는 사람들의 현장에 데리고 가서 보여주신 거예요. 아이, 막 군대 귀신 들려가지고 이 아이가 집에서 못 살고 동네에서 못 살고 무덤 속에, 무덤가에 가서 거기서 살고 있는 거예요.
가서 그 아이를 갖다 주님이 치유하시잖아요. 그러면서 야, 이게 뭐 귀신이라는 게 눈에 보이지 않지만 실제구나. 이게 사람을 굉장히 그 이렇게 고통스럽게 하고 때로는 사람 멸망으로 이 끌고 가려고 하는 존재구나. 이걸요 확실히 보여주시죠. 그래서 이 사람들을 어떻게 도와야 되느냐. 어, 당시 랍비들은 어, 모아놓고 돈 받아가면서 가르쳤어요. 근데 주님은 어, 그렇게 하지 않고 직접 이 사람들을 찾아가서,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의사 이렇게 약 처방하듯이 한 번 처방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말씀으로 이 사람들을 도우신 겁니다. 그래서 성경적인 전략을 펼치신 거예요. 성경적인 전략이 뭐냐? 개인이 성령 충만 받을 수 있도록 생명을 얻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릴수록 도와주는 것. 그걸 갖다 우리는 다락방 그럽니다. 주님이 계속 많은 사람 만났잖아요. 그 만남 속에서 많은 사람을 살려고 세웠잖아요. 그걸 갖다 우리는 팀사역 그럽니다. 만남을 통해서 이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그걸 갖다 팀사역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동네에 가서요. 이제저제 막 돌아다니고 막 그런 게 아니라 중요한 집에 제자들을 모아서 거기서 도와주는 거예요. 그걸 갖다 미션홈이라고 합니다. 가정에서 뭐 했느냐. 어, 복음 가진 사람들이, 그죠? 주님 모시고 모인 그 자리에 성령 충만. 그래서 여러분 가정에 복음 가진 그러한 어, 사람들이 모이잖아요. 또 복음 가진 가족들이 기도하면서 저가잖아요. 반드시 그 가정에 성령 충만이라. 성령과 함께하는 위대의 축복을 누리게 돼요. 그 당시도 세무서가 있어요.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 당시도 감옥이 있어요. 지금도 그렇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인간은 어느 시대든 업이 있어. 그죠? 일 차 산업이든 사 차 산업이든 우리 인간은 노동을 하게 돼 있어. 그 업이 있어. 그 속에서 성령 충만을 누리는 거야. 요셉처럼, 그죠? 농사 지으면서 오늘날 영농하면서 아, 막 일하느라고 기도가 안 된대.
글쎄, 기도 따로 일 따로 하니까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일하면서 기도하면은요, 영농처럼 좀 있어요. 그냥. 아, 뭐, 요즘에 영농은 막 기계로 하잖아요. 기계 혼자 타고 움직이는 거라 아무 뭐 간섭받을 사람도 없어요. 그것도 뭐, 한 시간이든 두 시간이든 뭐 하루 내든 기도하려면 어마어마하게 기도할 수 있어요. 근데 사람들한테 오는 전화는 수시로 받으면서 하나님과 대화는 소홀히 하면은요, 그것도 따분한 일이죠. 그죠? 요셉은 어떻게 했느냐? 요셉이 손 닿는 곳마다요, 농사가요, 이게 어마어마하게 하나 풍성한 수확을 거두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그랬냐? 보디발이 알죠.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으로 제가 형통한 자예요. 전도자가 사는 지역입니다. 거기에서 성령 충만받는 걸 갖다 지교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주님이 제자들에게 눈을 열어주신 거예요. 답을 갖도록. 그 다음에 현장을 살리는 길이 얼마나 전도가 중요한 일인지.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전략을 눈을 열어서 보게 하신 겁니다. 그러, 그 상태에서 지금 오늘 파송을 하는 거예요. 가라. 가서 하나님 나라가 왔다고 해라. 그리고 말하냐. 어느 영접하는 집이 있다. 그 집에 가서 계속 말씀 운동해라. 그래서 첫 번째 제자들의 생애 목적 확인시켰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With 임마누엘 oneness, 하나님 나라. 두 번째는 전도자에게 그냥 보낸 게 아니라 권세를 줘서, 권위를 주어서 보내줘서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병든 자의 손 나으리라. 세 번째는 먼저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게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그 현장에 너를 영접하는 사람이 있다. 그리고 거기에 너의 먹을 거 준비되어 있다. 생활에 필요죠. 그 다음에 그 집에 머물면서 계속 말씀 운동하면 하나님이 예배에는 영혼을 붙일 것이다. 도와주면 되죠. 복음으로. 여섯 번째. 그런데 어려움도 있다. 핍박도 있다. 괜찮다. 내 이름 때문에 핍박을 받는 것은 오히려 너에게 더 큰 축복이다. 그리고 이 말씀 운동이 확산될 것을. 그리고 어, 지혜롭게 해라. 왜 그러냐? 이 사단이 계속 막으려고 하니까 지혜롭게 해라.
에, 여덟 번째, 에, 복음의 결과를 어, 미리 에, 기대해도 됩니다. 에, 이 복음 운동은 어디까지냐? 땅 끝까지입니다. 거기서 끝나는 운동이 아닙니다. 그죠? 아, 그래서 기대도 됩니다. 아홉 번째입니다. 전도자의 발걸음을 누가 붙잡고 있냐? 주님이. 왜? 주님이 맡기신 일이요. 그리고 주님이 성령을 함께 하겠다고 하신 일입니다. 그걸 갖다 위임이라고 합니다. 그죠? 주님의 일이요. 열 번째, 어, 주님이 부활 후에 더 확실한 이, 이 복음운동에 대해서, 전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 이십 절에 보니까 가서 제자 삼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하겠다. 온 천하의 만민에게 복음 전파해라. 이 복음 듣는 자는 살아날 것이다. 오늘 제십칠 강 예수님의 이 전도 대임에 대해서, 위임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함으로 하나님이 이 시대에는 우리를 통해서 일을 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신 것을 감사하고, 하나님 나라가 우리를 통해서 더욱 널리 확산되는, 또 나의 현장에서, 나의 직장 현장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풍성히 누리는 사람 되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일 분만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님의 전도 계획을 알려주시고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닫게 하시되 이제 성경적인 전도운동을 통해서 하나님 나의 현장에, 내 안에, 또 가는 만남 속에, 가정 속에 성령 충만의 비밀을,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비밀을 하나님 누리며 전달하는 전도자의 여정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